주피터 코인, 상승 반전 신호, 주요 지표 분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주피터 코인의 현재 주가는 천오백삼십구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인 이십일선과 거의 일치하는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백구십이만 오천이백칠십일 점 사사로 지난 거래량 대비 약간 증가하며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천사백구십일 원에서 반등하여 단기 상승 추세를 형성했으며 고점 천오백육십이 원에서 저항을 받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피터 코인의 현재 알에스아이는 오십육 점 칠영으로 과매수와 과매도 중간 수준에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최근 상승하면서 주가도 함께 반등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알에스아이가 오십 이상일 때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했으며 칠십에 근접하면 저항을 받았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 흐름상 추가 상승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주피터 코인의 stochastic 지표값은 사십팔 점 사팔입니다. 이는 중립 영역에 위치해 있으며 상승과 하락의 전환점에 놓여 있습니다. 과거 비슷한 수준이었던 오십 근처에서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특히 과매도 구간으로 향할 경우 매수 기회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지표가 방향성을 찾을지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주피터 코인의 엠에이씨디 값은 영 점 삼이팔이고 신호선은 영 점 팔오영입니다. 엠에이씨디가 신호선을 상향 돌파하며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서도 엠에이씨디가 상향 교차 시 주가가 단기 상승했으며 최근에도 비슷한 흐름을 보입니다. 히스토그램도 양전환 가능성이 있어 상승 기대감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주피터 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근처에 있습니다. 상단 밴드는 천오백칠십칠 점 팔구 원, 하단 밴드는 천사백팔십칠 점 칠영 원이며 주가가 하단 밴드에서 반등 후 중심선을 향해 상승 중입니다. 과거 주가가 밴드 중심선을 돌파하면 상단 밴드를 테스트하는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주피터 코인은 현재 천오백삼십구 원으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천오백사십구 점 사일 원, 되돌림 구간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승 시 천오백칠십구 점 오 원, 오십 퍼센트, 이 다음 저항선이 될 수 있으며 하락할 경우 천사백오십이 원, 백 퍼센트, 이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과거 피보나치 비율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던 점을 고려하면 천오백사십구 점 사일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주피터 코인의 최고가는 천칠백칠 원, 최저가는 천사백오십이 원입니다. 최근 주가는 이 범위 내에서 움직이며 하단 지지선을 확인하는 모습입니다. 평균 거래량은 백구십이만 오천이백칠십일 점 사사 수준으로 최근 거래량이 증가세를 보이며 매수세 유입이 관찰됩니다.
주피터 코인의 삼 년간 주가는 천칠백칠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았고 천사백오십이 원에서 강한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저점과 고점이 좁혀지며 삼각형 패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최근에 소폭 증가하며 장기적 상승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총평 주피터 코인의 현재 주가는 여러 지표상 반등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상향 돌파, 알에스아이 상승세, 볼린저 밴드 중심선 회복 등의 단기 상승 신호가 포착되었습니다. 또한 피보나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 돌파 여부가 향후 주가의 추가 상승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주피터 코인의 상승 여력이 확인되며 매수세가 뒷받침된다면 상승 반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